Come, come, come. No money today. Oh, okay. Tomorrow, reserve us. Mm -hmm. okay. Okay. I w a n go to m i 구매했습니다. 이스탄불에 있는 버스터미널이고요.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한국 카드는 종종 안 되는 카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이 버스터미널이 있는 역인데, 뭐, 또 빨리 이거 빨나먹 이거나 먹자 2. 2. 2. 2. 2. 2. t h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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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절인 배추 같은 거? 싸서 먹는 건가? 요거는 치킨 구운 거메는 약간 퍽퍽하 네, 카메라 카메라 매라바 yeah. <laughs> 콜라 이거 한20 yani ve tabii Ladybug. from South Korea. What? South Korea? South Korea. Korean yeah. uh, Korea people is very good. Ah, yeah. Yes, yeah. yes. How about <laughs> <laughs> uh, South Korea, Turkey, brothers. brother. Yeah, brother. Yes, right? yes, brother. And so we yeah, are brother? Yes, yes. Camera 42. This is a seat number? Yes, yes. Camera. <laughs> He's a your friend. Your yeah. friend. No. Uh, driver. Ah, driver. Okay. Oh. Good. <laughs> 참고로 여기가 이, 버, 이 버스가 BMW 버스가 아주 쾌적합니다. 지금 제 자리가 뭐 되는 게 없어가지고 뭐 그렇게 하는데, 옆자리 보면은 텔레비전도 볼수있고 되는 게 많더라고요. 버스에서 아이스크림 준는해 버스 안에서 기대치는 오늘. 네, 그건. 짭짤한 계란과자. 얘 친구인데 아 음? oh, no. I just I just oh. talking. <웃음> <웃음> 친구는 네덜란드 친구인데 어떻게 버스에서 타 가지고 같이 오게 됐습니다. 유럽이랑 가까워서 그런지 유럽 친구들이 생기네. Okay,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Uh, yeah. Give me a text and then we'll see. Yeah. And then maybe tomorrow or after that, let's see where we can meet. Yeah. yeah. Ciao, ciao. <laughs> Have a nice day. 여기서 만나가지고 같이 택시 타고 왔습니다. 저 택시 끝까지 제가 타고 갈까 했는데, 윗턱이 올라가는 속도가 어마무셔하더라고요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그냥 숙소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날입니다. 10주인분 말씀하셨는데 오늘이 좀무슬림에서좀 특별한 날이래요. 오늘부터 4일 아마 어디를 가든지 문은 안 열고 제가 내일부터 예약한 숙소 오늘 와도, 와도 된다고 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와이, 엄청 춥다. 아침부터 고양이랑 대빵싸움 yeah. <laughs> 티르키에는 고양이가 진짜 많네 심지어 여기 고양이 밥도 줘요 우리나라에서면 난리날것같은데 여기는 고양이를 좀좋아나봐요 이게 뭐지? 근데 진짜 오늘부터 누워있는건가 아씨 이렇게 좀... 약간 좀 쿨하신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배달도를 시켜 먹어봤는데, 전 오리라고 었거든요 뭐 괜찮다고 하는 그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무엇? 살벌한데. Come come come, uh. n no e, uh, Tomorrow rezervasyon. Mhm. Mm okay. Okay. Yeah, okay. Okay. <laughs> -"Good." <laughs> <Do> you. <laughs> okay. Oh, ah, thank you. Oh. Today -"Today, B&B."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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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Okay. Okay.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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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by Ram, by a y Ram. My family go. <sighs> ah, a ah, ah, your ah, family go. Ah, so no, no. Mm, ah, mm, okay, time. Okay. Okay. Ah, k i t Nice. <laughs> okay. Okay. Thank you. I'm traveling uh, nine months. Oh, for nine months. Yeah. Oh, good, good. That's nice. You are you, you No, no, I'm French. Ah, French. Oh. <laughs> I've been in Turkey for two months. Oh, you know, two months now. e u 이스탄불 a n p 러시 p l e yeah, and Russia, many r 들 s s 우크이이이 완다하게 아무튼 여기 너무 좋네. 아주머니가 되게 친절하시고 아주머니 할머니는 아니신데 할머니 집에 온 느낌? <laughs> 아까 그 프랑스 친구가 저쪽으로 건너가면은 뭐볼게 많고 뭐 이쪽 갔다 하니까 그냥 가 봐요. 그래. 갈게. 안녕. 야, 섭. 그래. 또한번 만져줄게. 아이고, 따라오지 마. 목표 목표한다 이거. 이거 다소 소입니다. 시겠해 음, 소세지네 음, 사워 크림이 있어가지고 상큼하고 햄이 유막자게만들어고 살짝 짜긴 한데 맛있네요. Hello, hello, bye, m r e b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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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네, 네, 갔네. 지금 제가 이지미르에 온 지도 이틀이 지났어요. 그래서 여기서 뭘 찍어야 되나, 어떤 영상을 찍어야 좋아하실까, 고민이 진짜 많아데 너무 평화로특 응. 터키 여행 첫 번째 영상이기 때문에. 물가 체크를 잠깐만 하고, 여기 마무리 하겠습니다. 근처에 있는 식당, 가게에서 밥을 좀 먹고, 슈퍼에서 물가 체크를 좀 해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인도 여행을 하다가 알게 된 한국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여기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봐서 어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네, 반도 어, 든다고 하는데, 하프로 있어, 오케이? 땡큐. 네. 아, 그래도. 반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홍합밥이고 이게 팀키의 주식이 대부분 빵이라서 밀가루여서 소화도 안 되고 약간 살짝 물리더라고요. 홍합이 한국에서 비싸잖아요. 여기는 꽤 싼가봐. 치즈리 조또 덜 얼... 느끼하고 살짝 짭짤한 느낌의 맛입니다 어? 1kg가 아니네? 아개 케밥이나 사가야겠다 샌드위치 하나 사가야겠다 이거 하나에 40이거든요 여기서 물가 체크나한 해보자. 물가 체크. 과자가 한 5리라? 5리라, 7리라. 콜라는 20리라. 1.5리터가 25리라네요. 캔으로 들어있는 거는 18리라. 약간 이스탄불보다는 한 5리라 정도 싼것 같아요. 제가 이스탄불에서 살려고 했을 때 25리라였거든요. 우유도 한 18리라에서 25리라 사이. 치즈가 치즈 비싼데 치즈가 22리라, 2 0 0달라정도있어요 휴지 같은 경우에는 한 50리라, 이거는 한50 50리라, 이거는 90리라. 숙소입니다. 여기는 에어비앤비고. 이 티르키의 에어비앤비는 조금 특이한 게방 전체를 빌려주는 게 아니고 다른 게스트나 집주인이랑 같이 사는 방식이더라고요. 그 하숙 느낌? 인프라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근데 약간 좀 도시적인 느낌이 좀 강해서 사람들이 약간 좀친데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 그리고 혼자 여행을 하러 왔는데 대부분이 커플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여행 좋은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힘들다. 근데 느끼하네요.